각을 잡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오늘도 화창한 새 하루가 열렸습니다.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하고 일찍 만나뵈려고 노력을 했는데 또 뭐 하다 보면 이것저것 더 체크할 게 있다 보니까 <laughs> 더 빨리 갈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업로드가 빨리 된다면 평소보다는 조금 빨리 여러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 정리 이제 하나하나 해보죠. 역시 뭐 강한 장인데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예, 강한 것만 보고 싶은 시장이다 라는 건데, 어제 시장은 전반적으로 음, 위험자산 쪽으로 자산이 상당히 가는데 그 중에서도 주식 자산에 훨씬 더 쏠렸고, 또 하나는 어, 이제 뭐 그, 음, 감염자 숫자가 조금 줄어들게 되자 경기 민감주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이 상당히 됐고요. 그 다음에 시장은 전반적으로 이제 잭슨홀 연설이 있게 되니까 잭슨홀 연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유럽 시장은 사실은 뭐 그 확진자는 늘고 있는데 오히려 어 그 사망자가 줄어든다는 기대감에 따라서, 그리고 또 미국에서 있었던 혈장 치료제 관련했던 뉴스들이 그대로 전이되면서 그동안 못 올랐던 흐름에서 미국 시장보다 더 높은 상승을 보이는 그런 강세 나타내었습니다. 어, 어제 그 업종별로 따져보면 미국 시장에서는 에너지가 이 점 칠오 퍼센트 올랐고요. 금융이 이 점 삼이 퍼센트, 산업이 일 점 칠구 퍼센트. 이게 일종의 경기 민감제. 경기가 좋아지면 에너지 사용 많죠. 네, 금융도 활발하게 돌아가죠. 네, 산업자, 산업재들이 많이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경기 민감주인데 이쪽에 올랐고 많이 올랐고, 기술주들은 영 점 팔칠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구대형주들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양상을 보여줬다는 게 가장 특징적인 흐름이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어, 전반적으로는 어, 아주 호재만 듣고 싶다라고 느껴지는 게, 음, 주식시장은 워낙 그동안에 좋았는데, 아, 기술주들이 땡겼는데, 어, 이제 회복되면 이 민감주들도 좋아진다 이런 것이고, 이제 그 또 하나 이제 채권 시장이 좀 약세인 것들이 주식시장의 강세를 조금 더 밀어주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채권 시장 보시면 가격이 계속 떨어져요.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건 어떻게 된다? 네, 금리가 올라간다. 금리가 계속 올라가요. 지난 주말에 말씀드리고 저희 그 댓글에도 올려드렸던 것보다도 금리가 더 그 올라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반적으로 지금 오늘 시장 판에서 제일 재미난 거는 주식 시장이 특별히 좋았고, 다른 시장은 그냥 채권 시장은 좀 약했고, 환 시장도 별로 볼 게 없어요. 왜냐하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의 가격 변동이었기 때문에 이건 가격 변동 그동안에 많이 있었다는 거에 비하면 별로 없었다는 거, 어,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그나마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여줬던 유로 강세가 꺾였다라는 게 가장 큰 이슈입니다. 근데 유럽 상황에서는 그동안의 기대감이 한껏 발휘되었는데 지금 오늘 나오고 있는 뉴스는 뭐냐면 어, 유럽, 어, 그 이후로 지금, 음, 전염병 상황들이 쉽게 호전되진 않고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프랑스나 이탈리아는 더 늘고 있어요. 다시 이제 봉쇄 조치를 해제한 이후로 막 피크를 향해서 다시 가고 있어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반영이 되는 상황이 환율에 나타나서, 자, 환율이 과연, 어, 달러의 약세가 일회성이었을지 아니면 유럽의 그 칠천오백 유로 이후 재정적인 통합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또다시 유로화 강세로 끌고 갈 수 있을지. 사실은 따져보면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금리가 올라가면 유로화를 들고, 유로 제로금리잖아요. 제로금리 들고 있는 것보다 달러를 들고 있으면 그나마 뭐라도 좀 건지잖아요. 이자를 조금이라도 더 건지잖아요. 금리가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그, 그런 원칙으로 본다면 달러가 약세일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또 그 이걸로만 또 해석하시면 해석이 안 돼요. 돈 푼 양은 누가 많은가예요? 돈 푼 양이 많은 나라의 가-, 돈, 돈 가치는 어떻게 된다? 떨어지죠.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 금화, 우리 이제 백 원짜리 동전이라든가 다른 동전 보면 이 주변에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아니, 톱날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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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가 있잖아요. 빗금이 쳐 있잖아요. 그게 왜 이렇게 빗금이 쳐 있는지 아십니까? 옛날에는 돈이 뭐였어요? 그런 돈들이 은화, 금화 이런 거잖아요. 특별히 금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네, 왕의 뭐 얼굴 같은 거 찍어가지고 나오잖아요. 금화인데 이거를, 아, 이걸 어떻게 해? 아, 이거 아까워. 어떻게 하지? 그, 그, 끝으로 살짝씩 긁어내는 거예요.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었겠지. 살살 긁어내, 살살. 아, 눈에 안 보일 정도로. 그러고 주면은 사람들이 알아요? 저처럼 아주 꼼꼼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냥 받지 뭐. 그냥 받아서 그냥 가서 딴 데 다 쓰지. 그럼 또 그, <laughs> 살살 긁어내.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그 옆에 있었던 공간은 점점 줄어드는 거, 여백은 없어지고 왕 얼굴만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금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나중에 되면 이제 확연히 알지. 이거 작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빗금을 이렇게 쳐놓은 거 아닙니까? 갈아, 끝을 갈아내면 티가 나잖아요. 빗금이 없어지면 갈아낸 거잖아요. 그래서 동전이 그렇게 된 연유가 그렇게 있습니다. 네. 요즘은 뭐 그거 갈아낼 사람들은 거의 없겠습니다만, 한때 뭐 한국에서 그랬잖아요. 십 원에, 십 원을 만드는 가치가 십 원보다 월등히 높아서 십 원을 사재기 하는 사람들. 그래서 뭐 구리로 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통화가 많아지면, 음, 옛날에는 뭐냐면 금화를 긁어냈어요. 긁어냈어. 근데 요즘 뭐예요? 통화가 많아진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주말에 한번 언급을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천구백칠십일 년도는 굉장히 의미 있는 해다. 왜 칠십일 년도가 의미 있는 해냐? 브레튼 우즈 체제가 끝났잖아요. 브레튼 우즈 체제는 뭐예요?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금 일 온스를 삼십오 달러로 교환해주겠다. 미국의 막강 파워가 세상을 하나로 통일하는, 화폐 시스템을 통일하는 그 첫 단계 브레튼 우즈 체제였잖아요. 대신에 그건 어디에 근거하고 있어요? 금에 근거하고 있어요.
그 당시까지는 금에서 떨어질 수 없는 금본위적인 사고가 만연되어 있는 상황에서 떨어질 수 없는데, 어쨌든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로 결정 짓고 나서 어떻게 됐죠? 경제가 활활활활 좋아지죠. 왜? 공급이 많, 화폐 공급이 많아지니까 활동성이 좋아지잖아요. 뭐 좀, 이런 거예요. 우리 애, 놀러 다닐 때 놀러 많이 다니려면 뭐가 많이 필요해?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돈이 적으면 한 군데밖에 못 가지만 돈이 많으면 다섯 군데, 열 군데도 갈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돈만 많으면 맨날 놀고 싶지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여행만 다니고 싶지. 아니, 하긴 그것도 재미는 없을 거예요. 그쵸? 어찌되었건, 어, 그러니까 그 돈의 양에 따라 활동성은 틀려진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 경제에서도 똑같습니다. 근데 화폐 양이 늘어나는 순간부터 경제가 어떻게 돼요? 굉장히 활성화됐죠. 그래서 팍스 아메리카나의 전성기는 언제다? 천구백오십 년대 아니냐 이거예요. 네, 그때, 아, 그, 지금 아침 시간이라 그것까지 이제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어찌되었거나, 음, 예. 그, 그 앞단은 또 미국의 파워 있어요. 그거는 이제 부의 역사에서 말씀을 잠깐 드렸으니까 그거 찾아서 읽어보세요. 그, 어, 도기, 도기 책방, 도기 책방 찾아보면 있습니다. 다. 자, 다시. 자, 그런데 칠십일 년도 브레턴 우즈 체제가 깨지고 나서 어떤 시스템이 된 거예요? 그동안에는 금화와 연계되었던, 금화와 연계되었던 시스템이, 그전에는 금화 중심이었던 시스템이었고, 금화와 연계된 시스템이 브레턴 우즈라는 금화 연계 시스템이 땅 하고 깨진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화폐 시대가 도래한 거 아닙니까? 화폐 시대가 도래했으면 이 화폐는 어떻게 돼요? 프린팅 되잖아요. 종이 화폐. 프린팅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화폐 가치는 프린팅된 돈의 양에 따라서 옛날 금화 긁어놓은 거하고 똑같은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근데 그거를 잘 조절하면 경기도 활성화되어지고, 음, 사람들도 별로 불만이 없어요. 이걸 일컬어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네, 그걸 일컬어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죠. 인플레이션. 이번 잭슨홀 연설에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할 것이냐, 시장에 무슨 관심이냐면, 어, 그 평균 인플레이션 타겟팅 이걸 할 것이냐는 거예요. 평균 물가 목표제 이걸 할 거냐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타겟팅은 몇 프로? 이 퍼센트. 예, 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 가면 어떻게 돼? 그냥 돈 뺀다는 얘기지. 돈 빼고 이 퍼센트 더 못 올라가 금리 빵빵빵 올려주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퍼센트는 뭐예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우와, 마의 벽이다. 와, 이렇게 되는 거죠. 저기는 절벽 끝이야. 이 퍼센트는 절벽 끝이야. 저기 가면 갈수록 와, 우리는 곧 우리의 운명은 끝이나, 이런 분위기잖아요. 이 퍼센트만 가면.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난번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얘기를 했지만 이 퍼센트를 확정적으로 고정해서 주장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어떻게. 근데 지금 시장에서 돌고 있는 얘기는 뭐냐면 평균 물가 목표제. 이건 뭐냐면, 어, 그 average inflation targeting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짧은 영어를 써서 죄송합니다. 이, 이게 이거지. 내가 그 회사, 학교에서 이제 시험을 봤어. 시험을 봤는데 열 번 시험을 봤어. 열 번 시험을 봤는데, 어, 구십 점이 나, 아, 제 평소 실력으로 하면은 칠십 점이 나왔어. 칠십 점이 나왔는데 한 번은 그러면 한 오십 점 나올 때도 있죠. 육십 점 나올 때도 있고 칠십 점 나올 때도 있고, 그렇다면 팔십 점 나올 때도 있고 구십 점 나올 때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평균 칠십 점이야. 맞죠? 네? 오십 점에 구십 점에 섞으면 칠십 점이잖아요. 그렇게 되잖아요. 아, 계산 안 되나요? 아우, 네. 나보다도 <laughs> 계산이 안 되시는 분 있나? 네, 어쨌든 무슨 말이냐면 평균 목표치를 따지면 예를 들어 그동안에 지금 계속 일 점 오 퍼센트다. 어? 앞으로 계속 일 점 오야, 일 점 육이야. 계속 이러면 어떻게 돼야 평균 이 퍼센트가 되겠어요? 예를 들어 앞뒤 이 년간 환산을 쳐가지고 과거, 어, 과거 이 년간의 누적치 이 퍼센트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일 점 오 퍼센트면 내년도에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 점 오 퍼센트 해야지 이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평균 목표치를 이 퍼센트를 얘기하는 순간 갑자기 절벽이 저기 뒤로 가는 거죠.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우리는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산업사회, 물건을 만드는 제조업 중심의 산업사회를 살고 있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제조, 옛날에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산업 흐름들이. 물건을 만들었어. 그래서 소비자가 여기 있어. 그럼 어떻게 가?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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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중간업자들이 있죠. 유통업자들이. 지금 사실 어떻게 따져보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현재 상황들은 유통업체의 제약의 시대예요. 지금은. 유통업체들 다 말려 죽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피투씨가 바로 되는 거니까. 생산, 아니구나. 비투씨구나. <laughs> 죄송해요. 비투씨. 예. 생산자가 소비자로 다이렉트로 가는 거예요. 뭘로? 그냥 큰 플랫폼으로. 그러니까 한은 총재가 어제 한국에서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물가 목표치 도달하기 힘들다. 인플레이션 안 오고 디플레이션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얘기했던 게 뭐예요? 이게 지금 뭐야, 그 이번 전염병 사태로 인해서 온라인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디플레, 바로 이 얘기예요. 온라인 거래가 되면서 디플레이션 된다는 건 유통업자들이 있었던 수많은 유통업자 이 생태계가 지금 따지고 보면 역으로 보면 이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고 직거래가 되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물건값이 되게 싸진 거죠. 예. 이게 사실은 사회 근간이 지금 바뀌고 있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면 얘네 건 누가 빅, 빅, 뭐야. 아, 갑자기 생각이 나네. 빅, 이거요. 플랫폼 기업들이 다 가지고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비익비, 부, 부, 아, 또 말이야. 부익부, 빈익비 더 커지는 시스템인 세상이 된 거죠. 네. 사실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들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그럼 걱정을 해요. 중앙은행들 별로 걱정을 안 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평균 물가치를 잡는 순간 인플레이션 영 점 오 퍼센트는 어떻게 된다?
엄청난 거죠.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타겟팅이 평균 목표치 되면 지금 일 점 오면 나중에 이 점 오까지 허용되는 거 아니야. 이 점 오까지 허용되면 이 점 오가 그게 그냥 뭐 옛날처럼 그냥 아이스크림값 백 원에서 백, 백, 백이십 원으로 올랐, 아, 백, 백오 원만 올라도 이거는 폭등 아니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지. 이 생산성 혁신이 종말로 가지 않는 한, 즉 이제 더 이상 낮출 게 없는 상태로 가면 이제 인플레이션 빵빵하고 터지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그쵸? 이해되시죠? 저, 아, 이거 빨리 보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이 어떻게 갈 것이냐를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다른 것들은 잘 안 보이고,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은 저는 이제 미국 시장은 본격적으로 저는 버블이 시작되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어, 이것도 막, 저 막 엄청난 악플 달릴 거 생각이 보여지는데, 저는 이거 미국 시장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몇 가지 어, 드릴게요. 오늘 소위 말하는 전문가들, 그 글로벌 모니터에 나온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 들어보니까 아, 이거는 음, 버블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어, 뭐라 그러냐면 고탐 펀드의 조엘 그린블래트 공동 어, 최고 투자 책임자는 기술주에서 거품은 없다고 본다. 애플과 아마존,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등 사람들이 걱정하는 일부 선두 기업은 단지 약간의 프리미엄만 붙었을 뿐이다 아, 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하나, 음, 어디야? 그 톰 리 리서치의 어, 거기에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국은 조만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지역이 될 것이다 하면서 이것이 사실이 된다면 자금들은 미국으로 밀려올 것이고 주가는 더 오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이제 그 아시다시피 이제 혈장, 우리는 어제 저 오후에 이미 다 말씀드리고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혈장 치료제 관련 걸로 이제 붕, 북 하고 이제 훅 하고 이제 올라오는 건데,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저는 이거는 버블의 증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버블이 시작된 게 거의 확실히 보인다. 그리고 어, 또 오늘 뉴스핌 뉴스를 보면 약세론자들이 싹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어, 미국에서 약세론자들이 어떻게 죽었냐? 그 대차, 그 대주 있죠? 네, 공매도가 확 줄었어요. 공매도가 시가총액 기준으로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줄었다는 거예요. 이게 황숙혜 특파원이 얘기한 건데, 그러면서 곰들이 종족을 감췄다, 이런 얘기. 이건 제가 말씀드렸던 거잖아요. 뭐예요?
위로 올라갈수록 밑으로 떨어질 거라는 비관론을 했던 사람들은 위로 올라갈수록 뭐야? 틀렸어. 또 올라가는 거야. 또 틀렸어. 또 올라, 또 틀렸어. 자, 그러면 맨날, 맨날 틀리는데 더 이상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그래서 공, 그 계속 말씀드렸지만 올라갈수록 뭐가 많아진다? 긍정론이 많아진다. 객관적으로 이렇게 박스에서 여 끝까지 오른다고 했을 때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오를 데가 없으니까 위험이 백이 차는 거잖아요. 여기, 여기서 시작했다면 여기는 위험이 제로인 거고, 여기는 공포감이 가득하고 부정론이 가득합니다. 근데 올라갈수록 어떻게 돼? 공포감과 부정론은 점점점 줄어들고 위로 가면 어떻게 돼? 긍정론만 가득한데 지금 이런 뉴스들이 나왔다라는 건 이쪽을 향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제가 왜 천구백이십구 년 대폭락 그 책을 읽어 드렸겠어요? 이십구 년이 오기 전에 이십팔 년, 이십칠 년, 이십육 년 어땠는지 보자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자, 어떻게 돼요? 이십칠 년 그때도 주가는 고공행진했습니다. 많이 올랐고 과열이라 그랬어요. 이십팔 년 이건 지나친 과열이라 그랬어요. 이건 너무 심하다 그랬어요. 근데 아까 누가 얘기한 것처럼 외국에서 자금 막 들어와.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사이에. 예, 이제 미국밖에 돈 벌 데가 없다. 금이 러시를 이루고 미국으로 들어와. 예, 그리고 이십구 년에는 야, 이건 이제 진짜 끝이야 라고 시작했어요. 끝이야 라고 시작해서 중간중간에 조정도 했습니다만 결국 중순까지 계속 올라가고 구월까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고 나서 시월 달에 대재앙이 시작이 되었죠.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버블이 시작된 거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 시장은. 근데 버블이 언제까지냐, 언제까지 갈 거라는 건 전 모르겠어요. 네. 미국 과거의 역사들을 보면 이 버블이 커지면 커질수록 뒤에 패닉이 커지지만 이제 버블이 막 시작되었는데 이 버블이 미국 이십구 년도 버블이 시작되고 나서도 몇 년을 더 왔다니까요. 자, 여러분 영화 그거 보세요. 빅숏. 빅숏에 보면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언제부터 버블이었어요? 이천오 년부터 버블이었어요. 이천오 년 한 사 년부터 그랬겠다. 이천사 년, 오 년, 육 년 계속 버블이었어요. 그래서 거기 주인공이 어떻게 돼요? 쇼 쳤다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매일 열받아갖고 드럼 치잖아요. 열받아서 죽을 것 같아갖고 스트레스 해소하기 위해서. 그러나 그걸 그 거의 소송까지 당했지 않습니까? 어, 너 이거 잘못했다. 소송, 아마 폐쇄형 펀드였는데 돈 안 내주니까 아마 소송도 당했을 거예요. 그랬던 게 이천팔 년에 와서 그냥 한꺼번에 다 찾은 거죠. 그쵸? 이렇게 버블은 잘못 예측하면 그냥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공매도 숏을 잘못 치면 그냥 죽어버려요. 지금 미국 상황이 좀 그렇다라는 것이죠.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소위 말하는 그 지디피 대비 주가를 비율을 보면 과거 대비 높았, 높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 버블이라고 얘기해야죠. 근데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는 건 버블인데 버블이 어디까지 갈지는 그건 몰-, 나도 몰라. 너도 몰라. 우린 몰라. 네, 가봐야 알아요. 일 년을 갈지 이 년을 갈지 몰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거에 대한 생각은 꼭 좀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어쨌든, 어, 또 하나 이제 미국 행정부 하나 드릴 말씀은 올해 안에 그린 본드를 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린 본드, 네. 자, 그럼 환경 관련, 네, 그쪽으로 돈이 계속 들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죠. 네. 그러면서 글로벌, 어, 자율주행차 쪽이, 어, 신고가 행진을 펼치고 있는 흐름도, 어, 눈에 띕니다. 이건 레피키님이 말씀하셨는데, 네, 눈에 띄는 내용입니다. 네. 자, 지수 한번 살짝 언급드리고 이제 빨리 마감할게요. 에스앤피는 일 점 영영 퍼센트 올랐고, 다우는 일 점 삼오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육공, 그 다음에 러셀 이천은 영 점 칠칠 퍼센트 올랐고, 유로스탁스는 이 점 이, 어, 영국 에프티에스이는 일 점 칠, 프랑스는 이 점 이, 그 다음 독일, 독일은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달러 가격 별로 변동이 없고요. 십 년 금리물 일 점 구 비피 올랐고 삼십 년물은 영 점 칠 비피 올랐습니다. 그러나 이건 좀 더 봐야 돼요. 여하튼 요거는 이제 오늘 얘기 너무 많이 쓰-, 드렸으니까 이건 얘기 안 드리는데, 하여튼 채권이 그렇게 썩 강세가 아니라는 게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동안에는 다 같이 갔거든요. 근데 이제 얘만 가기 시작하는 거죠. 며칠 더 봐야 되겠습니다. 어, 유가 거의 제자리고요. 어, 금값은 영 점 오칠 달러, 아, 오칠 퍼센트, 어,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 구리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애플 일 점 이 퍼센트 올랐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 점 오 퍼센트로 어, 꽤나 올랐고, 테슬라는 오히려 일 점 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버크셔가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어, 웰스파고 삼 점 육, 알리바바 삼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강, 저 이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네, 항상 이렇게 부족하고 모자란데 저희 그 증시각도기 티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책은 상위 덕분에 상위 백 위 안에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오건영 팀장님에 비하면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조족지혈이라서, 네, 오건영 팀장 만날 때마다 고개가 숙여지는데, 하여튼 뭐 덕분에, 어, 가문의 영광입니다. 어, 네, 다른 이벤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